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이런 걸 찍는 게 처음이라서 되게 어색한데요. 제가 지금 <laughs> 백수 상태거든요. 그래서 집을 정리하다가 정말 오래된 유물을 발견했어요. 이제 십 년도 더 됐죠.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다니면서 독후 활동했던 것들을 발견했는데 굉장히 간단하고 정말 아무것도 아닌 독후 활동들이에요. 제가 그림이나 이런 거에 전혀 소질이 없다 보니까 정말 간단한데, 어, 쉽게 할 수 있는 것들로 독후 활동을 했었고, 그때는 이렇게 아이들 방학 과제로 상을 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하나씩 올려보겠습니다. 그때 저희 아이, 어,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했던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초등학교 일 학년 그 걸친 시기에서 했던 건데, 그때 저희 아이가 가장 좋아했던 것 중에 하나가 구름빵이에요. 백희나 작가님 아시죠 다들? 자, 여기 보시면 그때 백희나 작가님 구름빵 책을 사면 스티커를 줬거든요. 그걸 이렇게 두꺼운 공책 껍데기 같은 거 있죠, 버리는 거. 거기에 붙여서 이쑤시개를 이렇게 붙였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음, 예를 들면 역할놀이 같은 걸 하기도 하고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나거든요. 음, 요즘은 스티커보다 프린터기가 대부분 또 많이 갖고 계시니까 동화책 속 주인공 인물들 출력하셔서 이렇게 그냥 이쑤시개만으로도 충분하니까 안녕 하고 놀면 되니까, 혹은 이렇게 조금 고학년 아이들은 본인들이 책을 읽고 캐릭터가 어떻게 생겼을 것이다 상상해서 그려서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 금손이신 어머님들은 어머님들이 막 그리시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지가 않아서 이렇게 해서 아이들하고 되게 많이 놀았던 기억이 나요. 뭐 삐삐라던가 이런 것들도 아기 돼지 삼형제도 그렇고 해서 역할극도 하고 인형놀이도 했었던 것 같아요. 버리기도 좋죠. 이렇게 해서 쓰레기통에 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건 독후활동이라기보다 영화 많이 보시잖아요, 아이들. 그래서 말 그대로 이건 딱 백 원이면 됩니다. 물론 영화 보는 값도 필요하지만 백 원이면 마분지 한 장. 요즘은 좀 더 비싼가요? 그럼 두꺼운 마분지를 하나 사서 반으로 그냥 접으세요. 그리고 영화를 보러 가시면 영화에 관련된 팜플렛이 있잖아요. 그걸 한 세 장 정도 챙겨 오시면 좋아요. 그래서 자, 마분지를 반으로 접었고요. 그 앞에 요렇게, 그때 저의 어릴 때 연식이 나오죠. 아이스에이지가 굉장히 유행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장 갖고 온 건 이렇게 다 붙였어요. 그리고 뒷면에도 요렇게 마음에 드는 인물들로 요렇게 붙였습니다. 반으로 접었으니까 펼쳐봐야겠죠?
자, 요렇게 펼치면 되는데 옛날 거라서요. 이렇게 입체 팝업북이라고 만든 건데 좀 힘이 없어요. <laughs> 다 그겁니다. 이렇게, 음, 팜플렛. 팜플렛을 좀 두꺼운 종이에 붙여서 오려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말풍선도 붙이는데 이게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건데 아이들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글씨 많이 쓰는 걸. 그러니까 간단하게 요렇게 입체로 붙이는 건 아시죠? 요렇게. 그리고 밑에 종이 조금 더 많이 해서 반으로 이렇게 갈라서 붙이시고 말풍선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 했을 땐 굉장히 예뻤습니다. 지금은 <laughs> 색깔이 바랬지만 요렇게 하시면 돼요. 집에 보통 아이들 영화 보러 가면 팜플렛 같은 거 많이 갖고 오거든요. 그러면 뭐 여기저기 다니다가 그냥 다 없어지고 말아요. 그냥 집에 있는 아무 종이에다가 그 팜플렛 캐릭터들을 붙여서 요렇게 팝업북으로 만들고 재밌게 논 다음에 모두 다 종이니까 재활용 넣어서 버리시면 됩니다. 요렇게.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그림이나 이런 데 소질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붙이기 <laughs> 그리고 또 붙이기 요렇게 하면 됩니다. 아이들이 지금 많이 갑갑해 하죠. 옛날에 영화 봤던 것들 추억도 얘기하고요. 그리고 나는 이 캐릭터가 좋았어, 나는 뭐 얘가 좋았어 라고 하면서 하시면 되고요. 요거 그대로 응용하셔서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데 들어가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있죠. 음, 저희 아이는 음, 로얄드 달이었나요? 이름 생각이 잘 안 나는데 그쪽 책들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어, 찰리와 초콜릿 공장 같은 것들 캐릭터들 출력해서 똑같이 이렇게 붙이기도 하고 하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돈도 들지 않고요. 한번 해보세요. 아마 저보다 더 많이 아시고 그리고 이런 방법들을 이미 쓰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십 년 전에 했던 것들 상자를 발견해서 하나하나 그냥 기록도 남기고 혹여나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될까봐 글을 올려봤습니다. 그럼 안녕.